동해안에서 조업 중인 어선 두 척 가운데 한 척이 나홀로 조업을 하면서 조업 중 인명사고도 늘고 있습니다. 최근 속초와 고성에서 일 인 조업에 나선 선장이 잇따라 실종되는 등 올해에만 벌써 일곱 명이 사망했거나 실종됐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출항과 동시에 구명조끼를 의무적 착용하는 법이 시행됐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안 가까운 곳에서 해양경찰 경비함정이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속초와 고성에서 나홀로 조업을 하다 실종된 어업인을 찾고 있는 겁니다.
전해상 풍랑주의보 발효에 따라서 바다에서 수색은 제한이 됐고 대신 이제 육상 해안 순찰과 드론, 헬기 등을 이용해서 계속 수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 현재까지 발견을 못했고요.
동해안에서 일 인 조업 중에 사망하거나 실종된 어업인은 올해만 벌써 일곱 명입니다. 사고를 당한 대부분 어업인들이 구명조끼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구조와 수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조업 중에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조치로 이제부터는 이 인 이하의 어선은 출항과 동시에 의무적으로 구명조끼를 착용해야 합니다. 기존에는 기상 악화에 따른 특보 상황에서만 구명조끼 착용을 의무화했는데 어선원 안전법 개정으로 이 인 이하 승선 어선에서도 착용을 해야 합니다. 동해안에서는 전체 어선의 오십 퍼센트가량이 일 인 조업 어선이고 전체 어선 사고 사상자의 삼십 퍼센트가량이 일 인 조업에서 발생할 정도로 나홀로 조업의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어업 현장에서는 현행 구명조끼가 불편해 착용을 꺼렸는데 물에 빠졌을 때 팽창하는 구명조끼가 보급 중입니다.
어민들이 조업하는데 구명조끼를 안 참가하고 참가하고 찼을 때는 불안을 조금 덜 가지고.
강원도는 팽창식 구명조끼 비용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하는데 승선 인원 이 인 이하 어선뿐만 아니라 전체 모든 어선을 대상으로 구명조끼 보급 사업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지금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저희 강원도 전체가 한 이천오백사십 척 정도 되는 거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업인 고령화로 조업 중 안전사고 위험성은 시간이 갈수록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구명조끼 보급 사업뿐 아니라 어업인이 구명조끼를 입고 빠지더라도 사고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실질적인 안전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